안녕하세요. 아트플렉스 송입니다. 네, 오늘은 이 아이유 얼마 전에 그렸던 얼굴 영상, 네, 인물화 영상 스타일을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서 또 어떤 색을 썼는지 궁금해하는 분이 있어서 오늘 아이유 그리면서 그거를 설명을 해드리려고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방금 전에 이제 영상 안에 이걸 넣을 텐데요. 제가 어떤 색을 주로 썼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보통 살색을 쓸 때는 기본적으로 만들 때 갈색? 번트 시에나에다가 흰색을 묽게 섞는 걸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럼 어떤 색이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 번트 시에나가 원래 약간 이런 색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물을 엄청 타면 이런 색이 되거든요. 그쵸? 여기다가 살짝 핑크? 핑크 톤을 섞어주면 이런 느낌이 나는 거죠. 근데 거기다가 또 그냥 우리 물감, 수채화 물감 흰색 있죠? 하얀색을 타면 이런 톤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살색을 보통 만들어서 쓴다 그러면 이런 계열에서 창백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이런 색을 쓰는 편이에요. 잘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제 색을 제가 이런 살색, 살, 피부톤 이런 거 표현할 때 좋아하는 색들은 주로 그냥 오늘 쓴 색들은 이런 거예요. 이 핑크, 그쵸? 요 색하고 주황색, 그쵸? 얘네 계열을 즐겨서 쓰는 편이죠. 네. 요거에다가 살색을 쓸 때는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갈색을 쓰고, 또 사실 음영을 잡아야 되잖아요. 얼굴을 할 때 어떤 음영을 잡아야 될 때는 제가 즐겨 쓰는 거는 이게 우리가 원래 아는 퍼플 보라색이죠. 이 보라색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황토색? 그쵸? 보라색에다가 이런 색인 거죠. 보라에다가 물을 많이 타면 쭉쭉 흘러내리면 이런 느낌인데, 여기다가 황토색을 섞으면 얘가 약간 이렇게 톤 다운된 빛바랜 브라운 느낌의 톤이 나요. 그래서 저는 이 보라색 플러스 갈색 계열, 브라운 계열 이런 거를 즐겨서 쓰는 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음영을 잡을 때는 이 톤을 많이 쓰고, 제가 여기다가 흥미롭게 이제 재밌게 사용하는 거는 이런 하늘색 계열 있죠. 네. 이 하늘색, 파란색 계열, 그렇죠? 얘를 또 섞어서 표현하는 걸 좋아해요. 제가 좋아하는 색들이에요. 이게 요런 조합을 쓰는 것들. 그래서 이 보라색에다가도 어떻게 보면 제가 너무 안 예쁘게 하죠. 저 이런 데다가 하늘색을 섞어주면 이런 톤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뭔가 톤이 약간은 가라앉아 보이는 이런 거를 쓰고, 여기 이제 아이유 이런 데다가 쓴 거 보면은 콧등? 네, 그런 데다가는 가끔은 그냥 생색을 넣는 거죠. 섞이지 않은 이런 색 있죠. 조금 더 채도가 완벽한, 그쵸? 이런 색을 넣는 거예요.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살색 있죠. 그쵸? 지금 이런 살색에다가 하늘색을 넣어보면 이런 페일한 느낌이 나요. 이런 원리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늘색하고 우리가 노란색을 섞으면 연두빛이 나죠. 근데 그것도 어떤 옐로우하고 어떤 파란색 계열을 섞느냐에 따라서 옥빛이 날 수도 있고 연두색 쪽으로 갈 수도 있고 다양하거든요. 그러면은 살색이랑 하늘색을 섞어도 이런 느낌이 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갈색의 흐린 버전? 그쵸. 이 파란색의 짙은 파란색의 흐린 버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수채화 알려드릴 때 무채톤을 만들 때 보통 브라운 계열의 진한 거랑 택배 아저씨가 지나가다가 브라운 계열의 진한 거랑 울트라마린 딥을 섞어서 보통 무채톤을 많이, 회색을 많이 만드는데, 그쵸. 이거의 흐린 버전이 어떻게 보면 갈색에다가 우리가 이렇게 흐린 거를 해놓고 파란색의 흐린 버전을 섞어주면 이런 느낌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 분위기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물 조절을 통해서 뭔가 색깔들을 예쁘게 쓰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 보면은 이런 게 있죠. 여기 안에는 번지기만 기법을 사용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제가 지금 색을 섞는 거는 요 안에서 물 조절을 해서 뭔가 번지기를 하는 거잖아요. 색을 섞는 거 자체가. 근데 한 번 이렇게 칠을 한 다음에 얘를 잘 말리시면, 그쵸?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색을 얹으면 이거 다 아실 거예요. 드라이 기법에 의해서 이렇게 하면 요 형태가 그대로 남는 거죠. 그쵸? 그래서 요 자국을 어떤 모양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를 또 잘 해주시면 멋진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뭔가 모양을 만들면서 내가 남기고 이 전에 게 또 모양을 이루고 그렇게 해서 드라이 기법이랑 번지기 기법을 잘 사용을 하시면 예쁜 그림을 많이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피부톤을 할 때 즐겨서 쓰는 거는 저 진한 톤, 이 흑색, 뭔가 너무 거무튀튀해 보이지 않는 그런 그림을 그리려고 할 때 이런 조합들 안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네. 몇 가지 들어가는 색 많지 않죠. 그래도 농도 조절을 잘 하시면 멋진 그림을 그리실 수 있고 또 좋아하는 분위기를 만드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컬러는 자꾸 써보시면 자기가 좋아하는 계열도 찾으실 수 있고 분위기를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번에 이렇게 아이유를 할 때 썼던 색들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유의 어떤 하얀 피부의 청백한 느낌을 나타내 보려고 한 것 같아요. 네. 그럼 예쁘게 그려서 또 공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